8마력 키시동 직접 분사식 경운기 팝니다. 구매문의 010-8850-9700. 판매 물품 8마력 키시동 직접 분사식 경운기 팝니다. 로타리 있고요. 날교환 가격 추레라. 로타리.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자 조광훈 010-8850-9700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가격 160만원. 판매자 연락처 010-8850-9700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8마력 키시동 직접 분사식 경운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